이야, 이 라인 봐요, 라인. 예술이죠? 이 라인에 따라서 값어치가 틀립니다. 암컷 대자 28cm짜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탐규입니다. 오늘은 물고기들을 떡대 위주로 봉달을 했습니다. 오늘 봉달한 물고기들을 한 마리씩 보내드릴게요. 어우, 다 떡대 위주예요. 일단은 제가 엄청 좋아하는 파우더블루탱 떡대 사이즈 거의 한 15cm가 넘어 보여요. 엄청 큰 떡대입니다. 그리고 쓰레드핀 나비입니다. 쓰레드핀 나비는 되게 이쁜데 사실 난이도가 높잖아요, 나비라서. 그런데 사료를 먹는 개체가 있으면 키울만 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키웠었는데 1년 가까이 키웠던 것 같아요. 되게 이쁘죠? 가격이 10,000원이 안 되고 되게 가성비가 좋은 나비예요. 다만 잘 죽지만 않고 사료만 먹으면요. 그 다음에 떡대 옐로우탱입니다. 보통 yellow tang이 5cm 그런 사이즈 키우시잖아요. 저는 한 13cm, 14cm 그 정도 됩니다. 발색 예술이죠? 요거를 봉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예, 이거는 도저히 커서 제가 못 들겠어요. 쇼 사이즈 엠페러 엔젤 기대해 주세요. 쇼 사이즈입니다. 쇼 사이즈. 저희가 큰 Emperor Angel을 large 사이즈, 엑스라지 사이즈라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그거보다 더 큰 쇼급 사이즈 엠페러 엔젤 대빵만한 거 봉달했습니다. 가져오느라고 정말로 힘들었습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수족관에서 봉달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목잡인데
저는 이렇게 수족관 직원이 물고기를 잡아줄 때 정말 설레입니다. 파우더블루탱 보세요. 사이즈 정말 좋고 색감, 발색 예술입니다. 자, 이렇게 잡아서 봉지에 담을 때 전 정말로 행복함을 느낍니다. 자, 발색 한번 보세요. 엄청 이쁘죠? 그리고 엠페러 엔젤 대형 사이즈를 직원이 봉다리에 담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커서 직원이 봉다리에 담는데 고생을 많이 했어요. 물도 엄청 많이 들어갔고, 자, 보이시죠? 거의 성인 몸통만한 이러한 봉지에 엠페러 엔젤을 담고 계십니다. 제 차에 실어야 되는데 대차 뒷자리에 이렇게 안전벨트를 매고, 저기 탐규의 아들 쭈니도 보입니다. 이렇게 안전벨트를 매고 그리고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봉지의 사이즈가 쭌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물맞댐을 하고 있고요. 제가 오늘 봉달한 물고기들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좀 큰 거 위주로, 떡대 위주로 봉달을 했고요. 제가 손으로 물고기들을 잘 못 만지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만져볼게요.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손으로.
오늘 봉달한 파우더블루탱. 우와, 정말 멋진 떡대 사이즈. 어휴, 무서워. 저도 잘 못 만져요, 사실. 어떻게 만져야지? 죄송합니다. 제가 장갑을 끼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장갑 빵 껐네요. 여러분, 장갑을 끼고 다시 왔습니다. 이게 탱 같은 경우에는 사실 꼬리침도 있어서 좀 무섭거든요. 저는 원래 물고기를 잘 못 만져서 어쨌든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우더블루탱. 이야, 보세요. 파우더블루탱. 이 색감 보세요. 사이즈 15cm 넘습니다. 장난 아니죠? 발색 예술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봉달한 떡대 옐로우탱. 어이구, 꼬리침 맞으면 아파요. 옐로우탱 보세요. 색감, 이야, 발색, 이야, 대자 보셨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옐로우탱, 대자 yellow tang. 이야, 멋있죠? 발색 예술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쇼 사이즈 엠페러 엔젤. 이거 어떻게 될까? 이거 한 손으로 못해가지고 두 손으로 보여드릴게요. 두 손으로, 어이구, 어이구, 두 손으로. 봐보세요. 어이구, 두 손. 야, 쇼 사이즈, 쇼 사이즈. 장난 아니죠? 엠페러 엔젤입니다. 이야, 이 라인 봐요, 라인. 예술이죠? 이 라인에 따라서 값어치가 틀립니다. 암컷, 대자, 28cm짜리, 쓰레드핀 나비. 정말로 가성비 좋은, 오래만 살아준다면 가성비 좋은 쓰레드핀 나비입니다. 이야, 보여드릴게요. 정말 이쁘죠? 아름다운 쓰레드핀 나비. 이것도 지금 물맞댐 중입니다. 저는 처음에 물맞댐을 할 때 이 프라지프로라는 그 기생충 제거제를 투여해 줍니다. 왜냐하면 보통 그 민물욕 하시는 분도 계신데 민물욕을 하게 되면 너무 좀 물고기들한테 타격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기생충이나 아가미충, 그 다음에 흡충 같은 걸 제거하기 위해서 저는 물맞댐을 하면서 그리고 요 프라지프로를 소액으로 투여해 줍니다. 약욕이 다 끝나고 이제 물고기를 어항에 넣겠습니다. 요런 소쿠리를 활용하면 물고기의 상처를 최소화할 수 있고 잡기도 편합니다. 이런 소쿠리나 아니면 대형 그 낚시용 그 뜰채도 있어요. 낚시용 뜰채라든지 아니면 이런 소쿠리를 활용해서 물고기를 두면 상처를 최소화합니다. 자, 떠내겠습니다. 이제 진짜 뭐가 잡히나. 옐로우탱입니다. 옐로우탱을 잡았습니다. 이거 이렇게 씁니다. 잘 살아라. 색감, 발색 예술이죠. 그 다음에 파우더블루탱, 옐탱하고 싸우지 않고 잘 살아라. 멍 안 미치게. 야, 입니다. 그 다음에 떡대 엠페러 엔젤. 네가 제일 다른 놈 공격하지 말고 네가 짱이니까 다른 놈 괴롭히지 마. 잘 살아요. 예. 우와. 카리스마 쩔죠? 예. 지금은 탐색전입니다. 이게 무슨 엔젤이었지? 쓰레드핀나비는 다른 포식자의 공격을 피해서 지금 2층 어항에서 몸을 피하고 있습니다. 부디 어항에 잘 적응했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이쁘죠? 너무 이쁩니다.
기존에 있던 쪼꼬미 엠페러 엔젤 성어가 쓰레드핀 나비를 엄청 괴롭히고 있네요. 아, 잘 지내야 하는데 걱정입니다. 아, 그만 괴롭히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떡대 물고기 봉다리 얘기를 마치겠고요. 다음에 더 즐거운 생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탕기였습니다.